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제가 전해드릴 말씀은 지난 수십 년간 제 사역 중에서도 가장 중요하고 놀라운 소식입니다. 지금 이 순간 우리 눈앞에서 두 가지 엄청난 예언이 동시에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결코 우연히 일하지 않으십니다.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제가 어린 목회자로 부르심을 받았을 때 하나님께서는 제 인생에 두 분의 특별한 하나님의 사람을 만나게 해주셨습니다. 첫 번째 분은 데이비드 윌커슨 목사님이었습니다. 이분은 자신을 예언자라고 부르지 않으셨지만 하나님께서 직접 말씀하시는 것을 듣는 참된 하나님의 종이었습니다. 그분의 설교는 마치 구약의 예레미야처럼 직설적이고 진리 그 자체였습니다. 저는 그분을 직접 만날 기회는 없었지만 그분은 저희 사역을 알고 계셨고 나중에는 그분의 가족들이 저희에게 연락을 해올 정도였습니다. 두 번째 분은 할린지라는 분이었습니다. 천구백구십 년대 초 국제 예언자 정상회담에서 만나게 된 이분과는 매우 가까운 친구가 되었습니다. 그분은 천구백칠십 년에 지구 최후의 날이라는 책을 쓰셨는데 이 책이 무려 천팔백만 부나 팔리면서 전 세계 교회가 종말에 대해 눈을 뜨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그분을 현대 예언 해석의 할아버지라고 부릅니다. 적어도 북미 교회 전체의 마지막 때에 대한 경각심을 일깨운 최초의 인물이셨죠. 그런데 여러분, 천구백팔십오 년에 윌커슨 목사님이 나팔을 내 입에 대라라는 책을 쓰셨습니다. 린지 목사님의 책이 천구백칠십 년에 나왔으니까 십오 년이나 뒤의 일이었죠. 저는 그 책을 처음부터 끝까지 완전히 읽었습니다. 그 책에서 윌커슨 목사님은 정말 놀라운 예언을 하셨습니다. 미래의 텔레비전에서 온갖 추잡한 것들이 노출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천구백팔십오 년 당시만 해도 그런 일은 전혀 일어나지 않았던 시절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건 말도 안 된다, 텔레비전은 건전한 매체인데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어떻게 되었습니까? 윌커슨 목사님이 하나님께 받은 환상과 예언들이 하나하나 정확히 들어맞기 시작했습니다. 지금 우리가 보는 텔레비전의 모습을 생각해 보세요. 그분의 예언이 얼마나 정확했는지 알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할린지 목사님은 글과 해석으로 예언적 역할을 하셨고 데이비드 윌커슨 목사님은 하나님께 직접 말씀을 받아 전하는 예언적 인물이셨습니다. 두 분 모두 하나님이 이 마지막 때를 위해 예비하신 특별한 그릇들이었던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제가 왜 이런 이야기를 드리는지 아십니까? 바로 최근에 일어난 두 가지 사건 때문입니다.
그중 하나는 천구백팔십구 년에 주어진 예언과 관련이 있습니다. 이 말씀을 처음 저에게 알려준 분은 제 친한 친구인 토니 스콧이었습니다. 솔직히 저는 이런 예언들을 들을 때마다 항상 신중하게 판단합니다. 과연 이게 누군가 지어낸 것일까? 아니면 정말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일까? 라고 말이죠. 그런데 알래스카에 살던 한 남자가 있었습니다. 그는 수년 동안 한 사역자와 동행하면서 놀라운 환상과 꿈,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직접 받는 경험을 했다고 들었습니다. 또한 제 사역과 함께 일하시는 한 분도 그와 직접 동역한 경험이 있다고 하더군요. 솔직히 말해서 밥 존스라는 이분은 삶의 일부 영역에서 논란이 많았던 것도 사실입니다. 하지만 오늘 저는 그런 개인적인 문제들은 다루지 않겠습니다. 대신 그가 성령의 영감 가운데 말한 예언 내용의 정확성에만 집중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천구백팔십구 년 밥 존스가 이런 놀라운 예언을 전했습니다. 주께서 내게 환상을 보여주셨다. 전 세계가 다 들을 만한 엄청난 총성이 있을 것이다. 그 총성은 미국 교회의 진정한 자유와 새로운 해방을 가져올 대혁명의 시작이 될 것이다. 이 총성으로 인해 하나님의 민병대가 일어날 것이다. 젊은이들이 이 나라를 영적으로 자유롭게 하기 시작할 것이다. 그들은 도시와 들판에서 거리 곳곳에서 모여들 것이다. 그리고 다양한 음악 밴드들을 세울 것이다. 이 음악은 사람들의 마음을 깊이 감동시켜서 아무도 막을 수 없는 젊은이들의 물결을 일으킬 것이다. 그들은 하나님이 주신 환상을 가진 세대이며 전 세계로 나아가 역사상 가장 큰 영혼의 추수를 가져올 것이다. 여러분, 이것만으로도 놀랍지 않습니까? 하지만 더 놀라운 것이 있습니다. 그는 계속해서 이렇게 예언했습니다. 이것은 앞으로 무려 십억 명의 젊은이들이 주님께 돌아오는 대부흥의 시작이 될 것이다. 이미 그 부흥이 시작되었다. 우리는 미국에서 역사상 그 어느 때보다도 큰 영혼의 추수를 보게 될 것이다. 거리에서, 공원에서, 젊은이들이 모이는 모든 곳에서 이 부흥이 일어날 것이다. 이 음악은 단순한 음악이 아니다. 그것은 구원과 하나님의 임재 안에서 일어나는 새로운 영적 각성을 드러낼 것이다. 이것은 황금의 목소리 시대가 될 것이다. 기름 부음 받은 음악과 예술이 이전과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풍성하게 흘러나올 것이다. 그리고 이 부분이 정말 놀라운데요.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세상은 한때 사랑의 여름을 경험했었다. 하지만 이제는 갓스톡을 준비하라. 우드스톡이 아니라 갓스톡이다. 여러분, 이 예언이 얼마나 구체적이고 생생한지 보십시오. 천구백팔십구 년에 이런 예언을 했는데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현실과 얼마나 정확히 일치하는지 놀랍지 않습니까? 이제 여러분께 정말 중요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예언들 중에서 특히 제 마음을 강하게 붙든 부분이 바로 전 세계가 들을 총성이라는 표현이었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언제 성취되었는지 아십니까? 바로 우리가 사랑하는 형제 찰리 커크가 자신의 믿음 때문에 순교했을 때입니다. 그의 죽음은 정말로 전 세계가 들을 만한 총성이 되었고 그 순간부터 젊은이들 사이에서 엄청난 영적 각성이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한 알의 밀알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않으면 그대로 한 알이지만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는다는 예수님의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진 것입니다. 그 형제의 죽음은 전 세계 한 세대를 영적으로 불타오르게 만들었고 하나님은 이를 통해 놀라운 영혼의 추수를 이루고 계십니다. 그런데 여러분, 두 번째 예언도 있습니다. 이것은 젠슨 프랭클린 목사님께 주어진 말씀입니다. 그분은 제가 오랫동안 알고 지낸 친한 친구이자 동역자입니다. 그분이 젊은 시절 이스라엘을 방문했을 때의 일입니다. 그날 밤 큰 폭우가 내렸는데 그 비소리 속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분명히 들었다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그에게 놀라운 말씀을 주시면서 그의 아내에게 당장 불을 켜고 내가 하는 말을 모두 빠뜨리지 말고 적어라. 질문하지 말고 그대로 다 적어라라고 말씀하셨답니다. 하나님께서 젠슨 목사님에게 주신 말씀은 이러했습니다. 내가 전에 성령의 메시지를 전하도록 세운 큰 종이 있었다. 그러나 그는 내가 맡긴 사역의 일부만 완수했을 뿐이다. 이제 전 세계가 이전에 한 번도 본 적이 없는 성령의 대부흥을 경험하게 될 것이다. 성령을 거부하고 배척한 교회들은 이 부흥에서 완전히 제외될 것이다. 그러나 성령을 진심으로 환영하고 성령의 은사들을 환영하며 예배 가운데 나의 임재를 간절히 환영하는 교회들과 사역자들은 반드시 이 대부흥을 경험하게 될 것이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계속 말씀하셨습니다. 너는 앞으로 경기장들이 젊은이들로 가득 차는 것을 직접 보게 될 것이다. 그런데 그들이 모이는 이유는 단순히 음악 때문만이 아니다. 단순히 설교를 듣기 위해서도 아니다. 그들은 성령으로 충만하기를 간절히 갈망하여 모이는 것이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요엘서 이 장에 기록된 그 유명한 예언 말씀과 정확히 일치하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마지막 날에 모든 육체에 성령을 부어주실 것이라는 그 약속 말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젠슨 목사님에게 주신 말씀 중에 정말 놀라운 부분이 하나 더 있었습니다. 내 종 지미 스와가트가 내게로 올 때 바로 그것이 이 대부흥의 기점이 될 것이다. 여러분, 정말 놀랍지 않습니까? 실제로 지미 스와가트 목사님이 하나님 품으로 돌아가신 바로 그때 젠슨 목사님은 무려 일만 삼천 명의 젊은이들과 함께 대집회를 진행하고 있었습니다. 그 현장에서 우리는 이 놀라운 예언이 현실로 시작되는 것을 직접 목격했습니다. 지금 우리가 매년 개최하고 있는 워리어 페스트라는 집회에는 삼천에서 사천 명의 젊은이들이 모입니다.
그 현장에서 우리는 하나님이 정말로 역사하시는 것을 생생히 보고 있습니다. 이것은 어떤 특정 교단이나 교회 운동이 아닙니다. 이것은 제이의 예수 운동이며 육천칠십 년대에 있었던 예수 운동보다 훨씬 더 큰 규모로 일어날 것입니다. 만약 지금까지 기독교인들의 열정에 지쳤다고 생각하신 분들이 있다면 이제는 훨씬 더 거대한 영적 쓰나미를 맞이할 준비를 하셔야 합니다. 왜냐하면 이것은 전 세계적 대부흥의 시작일 뿐이기 때문입니다. 이 부흥은 미국에만 국한되지 않을 것입니다. 전 세계에서 동시다발적으로 일어날 것입니다. 젊은 세대가 마치 새로운 세례 요한들처럼 일어나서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다. 고 담대하게 외칠 것입니다. 그들은 주님의 길을 예비하는 자들이며 다시 오실 메시아를 온 세상에 선포하는 마지막 때의 전령들입니다. 여러분, 이 모든 것은 이제 막 시작일 뿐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종교적 열풍이나 일시적인 유행이 아닙니다. 이것은 요엘서 이 장의 예언과 직접 연결된 역사적이고 성경적인 운동입니다. 앞으로 점점 더 커질 것이고 더 담대해질 것이며 더 많은 젊은이들이 여기에 합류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계속해서 워리어 패스트를 이어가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는 십 대와 청년 대학생들을 대상으로 벌써 십삼 년 동안 이 사역을 이어왔습니다. 이제는 어린이들까지 포함해서 더욱 확장할 계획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어린아이들과 젊은 세대를 통해서 정말 위대하고 놀라운 일들을 이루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저는 확신합니다. 수천만 명, 어쩌면 정말로 십억 명의 젊은이들이 이 대부흥 속에서 하나님께 돌아올 것입니다. 천구백팔십구 년에 주어진 그 예언이 지금 우리 눈앞에서 정확히 성취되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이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에 동참하시기 바랍니다. 이 메시지가 은혜가 되셨다면 많은 분들과 나누어 주시고 더 많은 사람들이 이 부흥의 소식을 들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 모두를 크게 축복하시길 기도합니다.